하나, 둘, 셋, 던져주십시오.
Of the twenty-one countries that participated in the Korean War.
행군을 마치고 입장하는 미군, 한국군, 재향군인회, 대학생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welcome soldiers from the second Ordnance Battalion of Korea and the second Battalion of Chilgok, and students from the Military Academy and Konkuk Science College. From now on, the only festival of peace and national defense in which people can actually feel the pain of war and realize the importance of peace will officially begin right now.
십사만 명의 젊은이들이 끝끝내 가족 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이만 명이 생사를 알 수 없는 행방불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만 명의 유엔군이 낯선 이국 땅에서 죽어갔습니다. 삼백이십만 명이 고통스러운 피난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삼십팔만 명의 무고한 민간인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십만 명의 어린아이들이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그 전쟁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휴전의 상태입니다. 어머니, 어쩌면 제가 오늘 죽을지도 모릅니다. 저 많은 적들이 그냥 물러갈 것 같지는 않으니까 말입니다. 어머니, 죽음이 무서운 게 아니라 어머님도 형제들도 못 만난다고 생각하니 무서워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살아가겠습니다. 꼭 살아서 가겠습니다.
잠깐만. 아이고, 똥이야. 어머, 어머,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오늘 우리 아들 보러 왔습니다. 선생님요. 아이고야, 우리 창호 어딨노? 이 아가들이 와 이라노? 우리 창호 어딨노? 이게 뭐냐고 안 보였습니까? 창호야, 창호야, 엄마 왔다. 살아서 돌아온다 하지만은 창호야, 안 됩니다. 창호야,
공연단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Okay, they say that if history is not remembered, then it will be forgotten.
지금부터 제이 회 낙동강 세계평화 문화대축전 개막을 선언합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이 자리가 바로 호국의 현장입니다. 여러분의 칠곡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해 맞이했습니다. 낙동강 세계 평화문화 대축전 준비를 착실하게 해주신 장인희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과 관계 공무원, 또한 모든 지원해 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 격전의 현장인 낙동강 전선에서 평화를 다지는 호국의 대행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으로 오늘 칠곡의 발전과 조국의 미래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 행사는 전쟁과 평화를 함께 공유하는 우리나라 유일의 호국 축제이기 때문에 저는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평화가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 되새기는 그러한 의미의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국 시간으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유엔 총회에서 한반도의 비핵화를 통해 남북 통일을 당겨야 된다는 메시지를 오늘 전달하셨습니다. 우리 칠곡에서의 성공적인 낙동강 전투가 우리 대한민국을 지켰고, 이제 이 호국 평화의 의미를 남북 통일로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예.
이번 제이 회째를 맡고 있는 어, 우리 어, 칠곡군 세계평화문화대축전은 아, 이제 우리 칠곡군을 넘어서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평화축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제원시 칠십만 시민을 대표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눌러주십시오.
저를 비롯한 이 자리에 계시는 젊은 분들, 특히 우리 학생들에게는 애국심을 좀 더 고취시키고 또 전쟁의 비참함이 어떤 것인지 또 평화의 소중함이 어떤 것인지를 이 축전을 통해서 꼭 깨닫고 거기에서 많은 것을 얻어서 우리가 실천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흘러간 후엔 아름다운 너 둘이 함께 가는 길을 지내.